이준석 의원의 의원직 제명을 요구하는 청원이 엿새 만에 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이 청원은 십 일 오후 네 시 이십 분 기준으로 오십만 칠천육백육십육 명의 동의를 얻었습니다. 지난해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소추안 청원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동의수를 기록했습니다. 청원은 지난 사 일 올라온 후 하루 만에 십만 명이 서명하여 심사 요건을 충족했습니다. 이 의원은 지난달 이십칠 일 토론회에서 여성 신체에 대한 폭력적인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켰습니다. 청원을 올린 임모 씨는 이 의원의 발언이 성폭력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의원은 논란 이후 같은 방식으로 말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 국회 규정에 따르면 오만 명 이상 동의한 청원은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됩니다. 현재 이 청원을 심사할 위원회와 회부 날짜는 아직 미정입니다. 이 의원은 인스타그램에 현수막 설치 사진을 올리며 당원 가입을 홍보하고 있습니다.